뭐야?
이게 뭐야?
아, 인공눈물.
아니야.
네.
렌즈 끼세요?
아니요, 안 끼는데 이 잠자기 전이랑 일어났을 때 바로 이걸 넣어주는 게, 넣고 이렇게 좀 한동안 눈을 안에서 이렇게 굴려주는 게 안구에 좋다 그래가지고.
건강 많이 챙기시네요.
소희 씨 건강 박사시네, 건강 박사셔.
네, 좀 많이
안구가 좀 건조하신 거예요, 그럼? 안구가?
세상에.
네.
아.
소희 씨 100살까지 살겠네.
그러니 아니 정말 장수하시겠어.
네, 좀 몸에 좋다는 걸 다 좀 챙기는 편이에요.
그러니까.
오. 아, 근데 피부가 진짜 좋으시다.
<laughs> 안녕하세요, 안소희입니다. 네, 저는 혼자 산 지 7년 차 되고 있어요.
7년차.
7년 차. 아들들 친할 때 이렇게 해야지.
아이고. 예, 37살.
아이고, 손을 많이 쓰는구나.
7살. 아니 근데 어쩜 얼굴이 똑같아.
안 변했어.
하나도 안 변하고.
양말 두꺼운 거 신네.
약간 정신 차리고 있어요, 약간.
영상.
네, 좀 아침을 깨우고 있어요. 아침에 따뜻한 차 마시면 좋다고 그래가지고.
<laughs> 아니 뭐 얘기해 주신 분이 따로 계시나 봐요.
네, 아버지도 항상 건강 정보 꼭 이렇게 메시지로 넣어주시고. <laughs> 제가 요즘에 그 비즈공예를 최근에 하게 됐는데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 전날 만들어 놓은 게 이 접착 본드가 잘 붙어 있는지 눈 뜨자마자 확인하고 오, 잘 굳었군 이러고 네, 아침마다 확인을 해요.
<laughs>
아이고.
아, 되게 별 얘기 아닌데 집중하게 된다.
아이고. 아이고. 완전 잘 굳었다. 아이고, 저 때가 제일 뿌듯해요. 됐어. 아빠랑 언니 것도 만들어야지.